안녕하세요. 오늘은 큐앤에이를 찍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사실 가게에서 찍을까 생각했지만 매장에 불을 켜놓으면 영업하는 줄 아시고 들어오시더라고요. 부끄러워서 집으로 <laughs> 카메라를 가져왔어요. 제가 질문을 좀 추려서 정리를 해봤는데 여기 보면서 좀 할게요. 창업 관련해서 질문을 많이 주셨어요. 그래서 창업에 관한 얘기가 주를 이룰 것 같고, 그 전에 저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게 또 창업이랑 연결이 되는 이야기라서 처음에 제가 어떻게 창업을 하게 됐는지 어, 얘기를 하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제 나이를 궁금해 하셨는데 제 나이는 스물아홉입니다. <laughs> 생각보다 많은 나이라고 할 수 있나? 아무튼 저는 스물아홉이고요. 그리고 어, 제 전공과 창업 전에 했던 일에 대해서 궁금해 하셨는데 제 전공은 따단! 저는 빵을 전공하지 않았습니다. <laughs> 저는 행정학을 전공했어요. 완전 다른 일이죠. 맞아요. 저는 공무원 하려고 행정학과에 진학을 했었고, 그게 제가 하고 싶어서 선택한 게 아니라 그냥 안정적인 직업이기 때문에 하려고 했던 거라서 공무원을 해야겠다는 그 생각을 금방 접고 그냥 회사 들어가서 사무직 일을 했었어요. 회계 관련한 업무를 한 일 년 반 정도 했는데요. 어, 사무직 일을 하면서 저는 되게 배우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엄청 많은 것들을 배웠었어요. 제가 제빵도 배웠었고, 사진도 배웠었고, 컴퓨터, 뭐 일러스트, 포토샵, 영상 편집하는 거, 또 뭐 배웠지? 아무튼 엄청 많이 그 나라에서 지원해주는 카드 있죠? 내일 배움 카드라고, 저 때는 내일 배움 카드라고 했었는데 아무튼 그걸 지원을 받아서 되게 굉장히 많이 뭔가를 배웠어요. 그러면서 아, 내가 재밌어하고 진짜로 하고 싶어하는 일이 이거구나라는 걸 어, 굉장히 늦게 안 케이스죠. 어, 저는 굉장히 늦은 나이에 그렇게 제 진로를 다시 한번 이렇게 틀게 됩니다. 그러면서 사무직 일을 그만두고 제과제빵을 더 학원에서 전문적으로 배우고 자격증을 취득해서 베이커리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저는 케이크 파트에서 일 년 반 정도 근무를 하고 창업을 한 케이스입니다. 조금씩 또 더 얘기를 해볼게요. 어, 이런 질문 주셨어요. 제빵사로 일하시다가 이제 내 가게를 차려도 되겠다고 생각한 때가 언제인지 궁금해요. 이제 창업 이야기를 좀 넘어와서, 저는 사실 그 베이커리 취업을 할 때까지만 해도 제 가게를 하고 싶다는 그런 생각은 아주 아주 먼 미래에 있는 어떤 그런 꿈 같은 거였어요. 어, 그러다가 계속해서 일을 하면서 차츰 이런 것들이 구체화되고, 아, 내가 한다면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싶다, 이런 메뉴 하고 싶다, 이렇게 하고 싶다, 막 이런 것들을 이제 구체적으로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근데 저도 이렇게 빨리 오픈을 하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그래요.
어, 창업 비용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궁금해 하셨어요. 근데 이거는 진짜 상권에 따라 또 규모에 따라 또 내가 하고자 하는 거에 따라서 정말 천차만별이라서 이걸 말씀드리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그냥 저희 구우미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일단 상권은 관광지 상권도 아니고 오피스 상권도 아니에요. 그 둘 상권 가운데에 약간 있어요. 국내 상권이면서 이 관광지 상권과 오피스 상권의 중간? 그래서 평일에는 저희 앞에 그 직장분들이 커피를 드시러 오세요. 커피랑 과자를. 그리고 주말에는 저희 그 골목이 센트럴파크라고 해서 어쨌든 카페 거리예요. 그래서 맛집도 굉장히 많아요. 줄 서서 먹는 맛집도 많고 카페도 굉장히 예쁜 카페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주말에 놀러 굉장히 많이 오세요. 나들이 하러, 데이트 하러도 많이 오시고. 그래서 주말에는 그런 손님들이 오십니다. 약간 평일과 주말에 손님이 이렇게 조금 달라요. 그리고 규모는, 저희 규모는 저희는 열두 평이에요. 그래서 혼자 커버가 가능한 어, 수준의 평수입니다. 제가 주방을 넓게 잡은 편이라 홀 수용 인원은 최대 열두 명. 그런데 저희는 테이크아웃 비중이 굉장히 높습니다. 메뉴는 커피 및 음료 하고 있고 구운 과자류, 케이크 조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창업 비용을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크게 보증금과 월세, 권리금, 구입한 거, 집기류, 뭐 인테리어 이 정도가 될 텐데, 일단 보증금과 월세는 <laughs> 제가 이렇게 오픈된 공간에 말씀드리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제 가게에 오셔서 물어봐 주시면 제가 귓속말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권리금, 권리금은 제가 원래 구우미 자리가 그 카페 자리였어요. 그래서 그 카페 자리를 그대로 받은 거라 그 전 사장님께 정도 드렸고, 그 모든 걸 양도 받았어요. 거기 안에는 어, 커피 머신, 그라인더, 디스펜서, 제빙기 뭐 이렇게 큼직큼직한 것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산 거, 이제 산 거, 아 인테리어를 먼저 말씀드릴까요? 인테리어는 원래 카페 자리였어서 어, 별로 크게 손본 게 없어요. 그래서 제가 한 건 간판, 철거, 그리고 가벽 세우고 카운터 만든 거. 인테리어는 그렇게 해서 이백삼십 언저리? 어, 그 정도 들었고요. 그리고 들어가면서 산 거, 집기, 집기를 말씀드리면 오븐 두 대인데 한 대는 있었어요. 그래서 한 대만 샀고, 오븐 한 대, 반죽기, 냉동고, 테이블 냉장고, 쇼케이스, 싱크대, 전자레인지, 오븐 rack, 이게 좀 큼직큼직한 것들이고 또 잡다한 것까지 뭐 하면은 더 되겠죠? 아무튼 이 큰 것만 해서 오백이십 언저리였어요. 그래서 이 모든 걸 합하면 권리금이랑 보증금 빼고는 뭐 칠백오십 언저리가 되겠네요. 여, 아, 이게 다가 아니라 이제 권리금이랑 보증금을 합하셔야 이게 큰 창업 비용입니다. <laughs> 창업을 시작할 때 최소로 필요한 기계나 장비들이 무엇인지, 그리고 비용, 판매처가 궁금하다고 하셨는데, 하지만 일단 카페면 당연히 카, 어, 커피 머신, 그라인더, 디스펜서, 제빙기, 냉장고, 뭐 필요에 따라서 냉동고도 필요하겠고, 그 외에 커피 용품들이 많이 필요하겠죠? 그, 거기에 디저트가 추가된다면 오븐과 오븐 rack과 쇼케이스와 뭐 반죽기, 그리고 기타 용품들이 필요하겠죠. 저는 주로 어, 주방용품 파는 데가 있어요. 그렇게 다 모아놓고 거기서 구매를 하였고, 어, 반죽기 같은 경우에는 번개장터를 이용했어요. 그래서 하다 보다가 좋은 매물 있으면 새거 같은 별로 쓰지 않은 그런 거 사셔도 어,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쇼케이스랑 이런 오븐 고장나면 진짜 골치 아픈 것들, 그런 거는 중고로 사지 않았어요. 그냥 제값 주고 마음 편하게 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새 거를 샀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어, 메뉴 선정에 있어서 그 기준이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어떤 종류들이 있는지, 그 종류를 선택한 이유를 궁금해 하셨어요. 일단 종류는 크게 말씀을 드리면 휘낭시에, 마들렌, 파운드 케이크, 또 쿠키, 스콘, 다쿠아즈, 케이크 이 정도 합니다. 일단 저는 어 제가 좋아하는 디저트 위주로 만듭니다. 어. 디저트를 만드는 과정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드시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저는 만드는 것도 또 먹는 것도 너무 좋아해요. 둘 다. 근데 제가 봤을 때 어 저는 제가 좋아하는 제품을 만들 때 그 제품의 만족도가 높이 나와요. 어, 그래서 좋아하는 걸 더 많이 만드는 것 같아요. 디저트 레시피 연구하는 과정이 궁금하시다 하셨는데요. 일단 어, 좀 기본적인 거, 뭐 파운드면 일 대 일 대 일 대 일 뭐 이렇게 해서 만들잖아요. 그걸 해서 내가 다른 응용하고 싶은 걸 만들어 봐요. 그래서 만들어 보고 맛과 식감과 포장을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다 신경 써서 어, 다음, 빵 만드는 거를 어떻게 배우셨나요? 아예 기초도 없는 사람도 배워서 창업할 수 있을까요? 물어보셨는데요. 네, 당연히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배울수록 시행착오가 적어지는 건 확실해요. 그리고 보는 지경도 훨씬 넓어지니까 저는 업장에서 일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어, 저는 자격증 학원 다니면서 제과랑 제빵 자격증을 따고 베이커리에 어, 입사를 했어요. 그리고 운 좋게도 케이크 파트에서 일을 하게 되어서 굉장히 일을 짧은 시간 안에 많이 배웠어요. 케이크 아이싱하고 데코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반죽도 치고 뭐 무스 케이크도 다 만들고 어, 타르트 종류들도 하고 몇 가지 구운 과자도 하고 이렇게 많이 했어서 감사하게 짧은 시간 안에 엄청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었어요.
음. 유튜브나 책을 참고해서 만드는 디저트로 판매가 가능하냐 물어보시는데, 당연히 그것이 판매할 수 있는 퀄리티라고 생각하시면 어, 당연히 판매하실 수 있다고 생각하고, 같은 맥락이긴 해요, 다 이 질문들이. 그래서 홈베이킹만 하다가 창업을 하는 게 무리되지 않을까요? 물어보시는데, 저는 업장에서 일을 해보시는 것을 굉장히 굉장히 추천을 드립니다. 그게 빨리 창업을 하는 게 목표가 아니잖아요. 그죠? 나는 그냥 빨리 가게를 열고 싶으면 당연히 열어도 되지만 창업을 해서 잘 되, 되는 걸 바라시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잘 되려면 잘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시행착오를 줄여줄 수 있고 많이 배울 수 있는 업장에서 일을 해보시는 게 훨씬 도움이 되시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실적인 조언을 해달라고 하셨는데요. 디저트에도 엄청 많은 종류가 있잖아요. 근데 본인이 하고 싶은 게 무엇인지를 빨리 알아내서 그걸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하시면 돼요. 그래서 빨리 그걸 정하세요. 하고 싶은 게 무엇인지. 그리고 그걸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걸 전문점으로 하는 곳이 많을 거 아니에요. 그걸 다 드셔보세요. 그리고 가능하면 그 하고 싶은 제품을 만들고 판매하는 곳에서 일을 해보시는 것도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그런 것들도 배울 수 있고 판매하는 거나 뭐 분위기나 운영 방식 이런 것도 배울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시면 일해보시면 훨씬 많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해요. 어, 그리고 대학 진학에 대해서도 굉장히 많이 물어보셨는데요. 사실 저는 빵을 전공한 게 아니라서 전공을 했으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제가 아는 빵 하시는 분께 여쭤봤을 때는 대학 굳이 필요하지 않다고 그분은 그러셨어요. 무조건 실전이 짱이다. 근데 그것도 맞는 말이에요. 제과제빵 전공했어도 막상 업장에서 일하는 거는 또 다르기 때문에 모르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고 그렇습니다. 이거는 그냥 본인의 선택 같아요. 대학생활 한번 경험해보는 것도 어, 저는 인생이 엄청 긴데 어, 굳이 돈을 빨리 벌어야 하는 이유가 아니라면 저는 대학교 갈 것 같아요. 그리고 제 출근 준비 시간, 하루 판매량 얼마로 잡는지 궁금하시대요. 저는 오픈 시간보다 두세 시간 정도 일찍 나가서 준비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어, 제 기준 평일보다 주말량이 훨씬 많기 때문에 두 배 정도 준비를 하고 있고, 이런 거 판단은 어, 시행착오를 겪어봐야 하는 것 같아요. 저도 이제야 좀 감이 잡히지 이 양을 계산하는 건 정말 어려, 어렵습니다. 장사라는 게 그렇더라고요. 오늘은 비가 와서 손님이 없을 거야 했는데 엄청 많이 오시거나 아니면 오늘 날이 좋으니까 많이 오시겠지 하고 많이 준비해 놓으면 안 오십니다. 어, 그런 게 장사이다.
택배는 안 되냐고 굉장히 많이 물어보셨는데요. 지금 택배나 배달은 못하고 있어요. 음. 만약에 도와주실 분을 좀 모시게 된다면 빠른 시일 내에 준비해보고 싶어요. 저도. 디저트 카페 창업 장단점 물어보셨는데 저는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단점은 제 시간이 없습니다. 퇴근이 없어요. 집에 와서도 일을 해야 해요. 집에 와서도 일 생각을 하고 또 만들 빵 생각을 하고 또 여러 가지 생각할 게 많고 휴무가 있어도 다음날 반죽을 준비하고 해야 하기 때문에 굉장히 저의 시간이 부족합니다. 디저트는 당일 생산, 당일 판매인가요? 몇 가지 제품과 몇 배합으로 생산하시나요? 네, 당일 생산, 당일 판매이고요. 제가 종류를 한번 이렇게 세봤는데 거의 삼십 가지? 그 언저리 됩니다. 음. 그리고 배합은 그 레시피마다 다르기 때문에 딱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삼 킬로그램짜리 볼 반죽기 그거 하나 다 반죽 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하는 일에 대한 만족도 별이 다섯 개. <laughs> 그런데 어려운 점도 되게 많아요. 사실 힘들고 어렵습니다. 장사라는 게 그렇더라고요. 저는 창업하고 네 달까지 정말 막 심적으로 좀 힘들었어요. 어떤 잘해야 된다는 부담감이 일단 저에게 너무 컸고 그게 가장 어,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혼자서 하는 그 외로움, 내가 모든 짐을 제 어깨에 진 것 같았어요. <laughs> 그래서 집에 와서 방에서 혼자 울었다는, 이렇게 조용히 울 때도 있고 어떨 때는 진짜 나도 왜 우는지 모를 만큼 진짜 펑펑 운 적도 많아요. 꺼이꺼이 울게 됐어요. 지금 생각하면 웃기는 일인데 아무튼 가게를 운영하면서 그만두고 싶었던 적이 있었는지. 그만두고 싶은 적은 어, 있어요. 오픈 첫날 내가 왜 이렇게 큰 일을 벌였을까? 내가 왜, 내가 왜, 내가 미쳤지? 이 말을 계속 달고 살았어요. 주변 가족들과 지인들에게 왜 나를 말리지 않았냐며 자기가 일 다 벌려놓고 그랬던 적이 있었죠. 지금 생각하면 추억이네요. 네, 여러분 화면이 갑자기 바뀌어서 놀라셨죠? 네, 카메라 용량이 부족해서 그 뒷부분이 녹화가 되지 못하였어요. 너무 안타깝고 너무 죄송합니다. 제가 다 드리지 못한 답변은 다음 영상에서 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죄송합니다. 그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